나 너 좋아했어. 그리고 고백하면서 할 말은 아니지만 보라도 너 정말 많이 좋아해. 다 나 때문에 거짓말한 거야. 보란 그런 애야. 원래는 혼자서 피자 두 판 먹는데 나랑 먹을 땐 꼭 두 조각만 먹는다? 더 먹으라고 해도 안 먹어. 배부르대. 피자에 눈이 안 떨어지는데. 그리고 자긴 핑클 팬이면서 나한텐 에스에스 팬인 척한 거 있지? 내가 에스에스 왕팬이라 말 못했던 거지. 아, 그리고 또 있다. 소풍 때 내가 개구리 보고 놀래서 쓰러졌는데 자기가 날 업고 우암산을 막 뛰어내려가는 거야. 그때가 뭐 겨우 열두 살이었거든? 자기가 아무리 씩씩해도 얼마나 무거웠겠어. 그래도 자긴 괜찮대? 뭐가 괜찮아. 바보 아니냐?